김민식의 건방진 웃음 보셨나요? 아무도 그가 이재명 대통령의 주목을 거의 빼앗을 뻔했다는 걸 몰랐어요. 최근 행사에서 사진을 찍을 때 김민식은 이빨까지 보일 정도로 웃었고 그가 발산하는 흥분된 에너지로 이재명 대통령은 오히려 배경처럼 보였어요. 중요한 공공장소에서 이런 웃음은 상당히 불손해 보였어요. 하지만 김민식은 이 대통령 앞에서만 크게 웃었고 심지어 이재명 대통령에게 매우 예의 없는 행동을 했어요. 이재명 대통령이 서류를 그에게 건넨 후 두 사람의 사진을 찍으려고 손을 내밀었어요. 하지만 김민식은 돌려서 그냥 가버렸고 이재명 대통령은 그 자리에 서서 당황하며 어찌할 바를 몰랐어요. 김민식의 무례한 행동에 이재명 대통령이 화가 나지 않았을까요? 사실 이재명 대통령과 김민식은 매우 깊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어요. 김민식이 정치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의원직을 그만두고 할 일이 없었어요. 이때 이재명 대통령이 그를 받아들였고 두 사람은 정치적 파트너가 되었어요. 사실 김민식이 이렇게 환한 미소를 지은 이유는 총리로 임명되었기 때문이에요.